수원시가 공간 대전환의 개발 사업을 발표했습니다. 역세권 거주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3대 전략을 바탕으로 역세권을 활성화해 도심에 활력을 불어넣겠다는 겁니다. 경제의 대전환과 시민 생활 대전환에 이어 공간의 대전환 정책을 신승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재준 수원시장은 수원대전환의 최종 핵심인 공간의 대전환을 발표했습니다. 역세권 복합개발에는 국가철도망 구축과 경기 남부광역철도 개통도 포함됐습니다. 수원시는 파격적인 역세권 복합개발을 유도해 콤팩트시티를 실현하겠다 전했습니다.
수원형 역세권 활성화 사업은 용도 복합화, 기능 집적화, 기반시설 확보 이런 3대 전략으로 추진됩니다. 이런 세 가지 전략을 바탕으로 역세권을 활성화해서 그야말로 도심을 활성화시키겠습니다.
시는 내년 상반기 9개 전략지구 역세권 복합개발 활성화 사업을 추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어 3개의 유형으로 분류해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도심 복합형과 일자리형, 생활 밀착형으로 나눠 집행해 지역 특성을 살리면서 잠재력은 극대화하겠다는 겁니다. 시는 이번 역세권 개발 사업의 규제를 과감하게 철폐했습니다. 개인과 법인, 신탁사 등 민간이 제한 없이 참여 가능합니다. 민간과 공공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한 겁니다. 서울시는 2019년 역세권 사업을 시작해 총 47개 역세권에서 활성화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이에 따라 수원시도 기초지방 정부 최초로 역세권 복합개발을 추진하며 미래성장 거점으로 만들어 나가겠다는 방침입니다. 노후화된 건축물의 비율을 줄여 도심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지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경인 신승원입니다.